자, 오늘은 음, 진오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, 어, 아, 설명드리기 전에 그 제 제자 중에 남강이가 이제 그 유튜브에 얼굴을 이제 처음으로 보여드렸는데 <clears throat> 어느 분이 그러더라고요. 그새 또 제자 냈냐고. 그게 아니라 <laughs> 남강이는 저랑 같이 지낸 지 일 년 가까이 돼요. 유튜브에만 처음 오픈했을 뿐이에요. 어, 그리고 이제 옛날에 여러분 청하라고 알고 있던 제자가 명지라고 인사를 드릴 거예요. 유튜브에 인사를 드리는 이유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점을 보고 상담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유튜브에 오픈을 하는 거예요. 어, 음, 다른 이유는 없어요. 그래서 보시고 상담하시고 싶으면 오시라고 그렇게 유튜브에 오픈을 하는 겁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<clears throat> 진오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, 왜 진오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얼마 전에 되게 좀 충격적인 얘기를 들어서 진오귀를 테마로 알고 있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얘기를 드리는데, 테마는 여러분 빙의된, 아, 빙의라는 단어를 또 모르는 분도 있더라고요. 어, 산자가 아닌 죽은 자가 내 몸에 들어와갖고 이상 행동을 하는 사람들 보고 빙의라고 하는 건데, 그 빙의된 사람들을 치료하는 과정이 테마고, 진오귀는 이미 죽은 망자, 죽은 사람을 우리가 망자라 그래요. 망자를 좋은 곳으로 보내는 굿이 이제 진오귀 굿인데, 절에 다니신 분들은 천도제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. 어, 절에서도 그 천도제가 망자를 좋은 곳으로 극락으로 인도하는 굿인 것처럼 저희는 그거를 진오귀 굿이라고 해요. 그래서 돌아가신 지 삼 년 안에 되신 분은 진진옥이라고 하고, 삼 년이 넘으신 분은 구진옥이라고 해요. 근데 이 삼 년을 어떻게 측정하느냐? 예를 들면 어, 이천십칠 년 오월에 돌아가셨다. 그럼 이천십칠 년 오월부터 계산하는 게 아니고 이천십칠 년 이렇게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, 이천십팔 년, 이천십구 년 이렇게 가는 거예요. 달을 측정하는 게 아니라. 그러면 이분은 구진오귀가 되는 거예요. 이천십칠 년도에 돌아가셨으면. 근데 지금이 이천이십일 년도지. 이천이십일 년도니까 이십 년도에 가신 분은 진진오귀가 되는 거예요.
이거를 구분을 안 하고 구진오귀 진진오귀 구분을 안 하고 그냥 싹 똑같이 하시는 데가 또 있더라고요. 형식이 달라요. 그 여러분 사자 알죠? 네, 여러분들 흔히 들으면 저승사자, 네, 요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신과 함께 그 영화를 보면 일직사자 월직사자 나오죠. 그 세 명. 예. 그 사람들이 데리러 오잖아요. 호명을 이름 세 번 부르면 가는 걸로. 근데 옛날에도 우리말이 그런 말 있죠. 저승사자가 이름 세 번 부르면 뭐 죽는다. 어르신들이 그런 말 한 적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저희 이제 기복신앙에서는 일직사자, 월직사자, 바리공주 요렇게 해서 진오귀 과정이 이제 진행이 되는데 어떤 분들이 그래요. 아, 죽었는데 무슨 죽은 사람을 위해서 굿을 하냐고. 죽었으면 다 끝이지. 근데 그렇지 않아요. 그 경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 망자를 좋은 곳으로 보냈을 때 그 망자가 꿈에 나타난다거나 아니면 꿈에 나와서 좋은 말을 해준다거나 이런 일들이 많이 있어요. 저도 경험을 했어요. 음. 제가 우리 할머니 진오귀를 했을 때 저희 고모 꿈에 나온 적이 있으세요. 할머니가. 그래서 이렇게 좋은 집에 이렇게 예쁜 옷을 입고 내가 있다. 이렇게 꿈에 나와서 얘기해 준 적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, 죽은 사람은 이미 끝났는데 무슨 그런 사람을 위해서 그런 정성을 들이냐. 근데 여러분 아이러니한 게 그 죽은 망자를 좋은 곳으로 보내는 거는 약간 부정을 하시면서 귀신이나 흉가나 빙의는 또 믿대요. 어, 그 좀 이해가 안 가, 내가. 어, 그 여러분들 요새 흉가 방송도 되게 많잖아요. 뭐 폐가, 흉가, 그리고 뭐 이렇게 옛날부터 소문이 막 안 좋게 난 곳, 요런 데들. 여러분들은 거기 가면 뭐, 아, 뭐가, 사진에 뭐가 찍혔어요. 무슨 소리가 들려요. 어, 그리고 뭐 계단에 올라갈 때 소리가 들렸어요. 사무실에 아무도 없었는데 물건이 움직였어요. 이런 거 다 믿으시잖아. 어, 그리고 뭐 제 친구가 행동이 이상해요. 그리고 뭐, 아, 이상한 행동을 해요. 귀신 들린 것 같아요. 또 이런 거 다 믿어. 음, 소리가 들리네. 뭐 기분 이상하네. 뭐, 어? 흉가에서 뭐가 찍혔네. 이런 귀신의 존재는 다 믿으면서 그 망자를 좋은 곳으로 보내는 거는 약간 부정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서 망자라는 건 누구냐? 내 직속 가족이에요. 어, 어머니나 아버지나 할머니나 할아버지나 아니면 형제든가 어, 아니면 내 자식이라든가 요렇게 해서 내 직속 가족을 좋은 곳으로 보내는 건데, 음, 저는 굿 중에서 진오귀 굿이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. 음, 여러분 그 재수굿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재수굿이 그냥 말 그대로 재수 주는 거예요. 재수 주는 건데 이 진오귀 굿에 재수굿이 있습니다. 재수를 주는 게 막 있어요. 그리고 막연하게 제사를, 재수를 주는 것보다 내가 어느 특정한 인물을 딱 정해서 뭐 할아버지면 할아버지, 할머니면 할머니, 이렇게 특정한 인물을 딱 정해서 그분들이 다이렉트로 주는 재수가 좀 더 커요. 이게 말이 어려울 수 있어요. 우리는 맨날 하는 거기 때문에 어, 되게 쉬운데 시청자분들이 생각할 때는 되게 말이 어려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망자를 다루는 굿이기 때문에 테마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자, 근데 이게 다른 게 테마는 그날 참석한 사람을 가지고 하는 거고, 이 진오귀 굿은 망자를 우리 무당들이 몸에 싣는 거예요. 접신을 하는 거야. 완전히 다른 거지. 내가 또 이 얘기를 왜 하냐면, 자, 어떤 분이 신당에 왔어요. 테마를 했는데 어, 몸이 좋아지지 않았어요. 그래서 테마굿이 어떻게 진행이 됐느냐라고 물어봤더니, 자, 빙의된 당사자는 가만히 두고 무당이 접신을 해서 막 조상을 놀았어. 그리고 테마가 끝났다고. 야, 이건 테마 아닙니다. 어, 이거는 조상을 풀어주는 거지 테마가 아니에요. 테마는 그 당사자를 가지고 하는 게 테마입니다. 그러면 조상을 노는 건 진오귀 굿인가요? 라고 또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요. 아니에요. 그건 조상회원입니다. 조상회원이라고 또 따로 있어요. 어, 그날 이제 굿할 때 오신 조상들을 먹이고 입히고 보내는 거. 진오귀 굿하고 완전 달라요. 그러면 진오귀 굿은 뭐가 다르냐? 자, 조상회원에는 바리공주가 없어요. 사자놀이도 없고. 그냥 뭐라 그럴까? 잔칫날? 그, 그 집 조상의 잔칫날? 조상회원은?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진오귀는 꼭 집어서 하는 거예요. 특정 인물을 꼭 집어서. 그 대상자들을 위한 날. 한 사람만을 위한 그런 날. 그래서 그 복을 다이렉트로 주는 날. 근데 요즘에는 이혼도 많고 재혼도 많고, 그리고 요새는 안타까운 얘기지만 예전에 버려진 분들도 많고 부모가 좀 모르시는 분들도 좀 많더라고요. 그런 경우에는 만조상 진오귀라고 있어요. 만조상. 그렇게 해서 전체 조상을 다 보내는 거예요. 친가, 외가 요렇게 해서 진오귀를 하는 겁니다. 근데 <clears throat> 어떤 분들이 가끔 오시면서 <clears throat> 진오귀 했어요 이래요. 진오귀 했어요. 그러면은 그럼 쌀에 뭐가 나왔어요? 이러고 물어보면 쌀이 뭐예요? 이러고 물어보세요. <laughs> 자, 진오귀 할 때 여러분 그 바리공주라 그래서 그 앞에 종이를 깔고 쌀을 이렇게 수북히 올려요. 수북히 올린 다음에 그 위에 세발심지를 올려요. 세발심지를 올린 다음에 선생님 바리공주를 막 하고 나면 그 쌀에 표식이 나와요. 어, 그게 있어야 돼요. 그래야 진오귀예요. 그냥 조상들 놀고 난 건 진오귀가 아니에요. 그건 조상 회원이에요. 그러면 쌀에 막 꽃도 찍히고 뭐 글씨도 찍히고 사람 얼굴도 찍히고 여러 가지가 찍혀요. 어, 그게 진오귀 굿이에요. 어, 어떤 분이 댓글을 남겨놨더라고요. 그 종류를 좀 설명해달라고. 그래서 제가 이것도 얘기하는 거예요. 얼마 전에 진오귀 굿을 테마로 알고 계시는 그런 분들도 있었고, 어, 그래서 제가 페이스북에도 올리긴 했는데 <clears throat> 그런 댓글도 있어서 해서 올렸는데, 어, 우리 제자들이 제일 많이 하는 굿이 진오귀 굿이에요. 어, 그, 그리고 손님들 중에서도 좀 안정되게 가시는 분들이 하는 게 진오귀 굿이고, 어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뭐, 그 말이 뭐지? 먹고 죽은 귀신 때깔도 좋다? 그런 말이 있지? 어. 이거랑 조금 비유해서 조금 맞지는 않지만, 음, 점점 닦아줄수록 힘이 생긴다? 조상이? 요 말도 어려운가? 약간? 조상이 대접을 받으면 받은 만큼 힘이 생기고, 그 다음에 파워가 생기고, 그 다음에 지식이 생겨요. 그 지식이라는 거는 뭐냐면 이성을 말하는 거예요. 이성이라는 거는 뭐냐면 어떻게 이 자손을 도와줄까 라고 생각하는 그 이성인데, 그게 어떻게 생기냐? 굿을 하면서 우리가 계속 주입을 시키는 거예요. 이렇게 도와줘라, 이렇게 도와줘라, 이렇게 도와줘라. 어, 그래서 가리키는 거예요. 왜? 죽은 사람은 이성이 없어요. 감성만 있어요. 또 이 얘기를 내가 예전에 한 적이 있는데 <laughs> 또 이제 기억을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리바이벌을 하자면, 자, 내가 죽었어. 내가 죽었는데 물에 빠져 죽었어요. 물에 빠져 죽었는데 내 딸이 보고 싶어. 그러면 내가 죽어서 내 딸을 막 보러 올 거 아닙니까? 그러면 내가 물에 빠져 죽었으니까 몸이 차갑고 손이 축축하겠죠. 그런 손으로 내 아이를 안으면 돼요, 안 돼요? 안 되겠죠. 그런 손으로 내 아이를 안으면 내 아이도 춥고 젖은 손으로 만지게 되니까 아프게 돼요. 근데 망자는 그게 없어. 아, 내가 이 젖은 손으로 얘를 안으면 얘가 아프겠지? 에이씨, 안 안고 먼 발치에서 보기만 해야지. 이런 이성이 없다는 거예요. 그냥 어우 내 새끼, 요것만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배가 아픈 조상이 안으면 배가 아픈 거고, 머리 아픈 조상이 안으면 머리가 아픈 거고, 수살귀가 들어오면 몸이 추워지는 거고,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 때를 벗겨주는 거예요. 너는 이제 춥지 않아. 너는 이제 머리가 아프지 않아. 너는 이게 이제 배가 아프지 않아. 그래서 만지지 말고 몸에도 들어오지도 말고 뒤에 서서 도와줘. 이렇게 가리키는 게 진오귀 굿입니다. 진오귀 굿을 해보신 분들 중에는 신기한 경험을 많이 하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. 그게 이제 제일 많이 나온 게 꿈, 꿈. 그리고 가족의 변화. 식구들의 성격이 달라져요. 음. 가족의 변화가 생기고 자기 자신도 성격이 조금 변합니다. 어, 좀 차분해지기도 하고, 식구들이 조금 원래는 뭐 연락도 안 하고 막, 씨, 막 이랬던 집들이 약간 이렇게 단합이 된다든가 조금 화목해진다든가 요런 변화도 가지게 돼요. 그러면 재수굿만 하시는 분들이 또 있긴 있더라고요. 어. 자, 저한테 물어봐요. 재수굿하고 진오귀 굿하고 어떤 게 더 선생님 좋으세요? 저는 진오귀 굿입니다. 네. 재벌들도 진오귀 굿만 하던데? <laughs> 내가 조사한 바로는. 어. 그 여러분 죽은 사람의 한이 되게 무서워요. 전설의 고향 봤죠? 전설의 고향 보면은 다 한이잖아. 산 사람 한도 무섭긴 해. 산 사람 한도 무서워. 그 고양이한테 너 죽어요 그러고 침 뱉으면 고양이 죽는다며? 어, 그게 진짜 침에 독이 있어서 그럴까? 그 사람의 그런 바램 아닌가? 그치? 왜 다섯 명에서 한 사람 바보 만드는 거 쉬운 것처럼, 음, 산 사람의 한도 무섭지만 죽은 사람의 한은 더 무서워요. 왜? 안 보이니까. 언제 어떻게 와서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. 그래서 그 한도 좀 풀어드리고, 그리고 요새 제사도 없잖아. 요새는 제사도 없고 산소도 거의 없어지고 다 화장 해서 납골이 있으면 다행인데 또 다 뿌려불잖아요. 찾아갈 데도 없어. 응. 그러니까 어떻게든 내 부모, 내 조상, 내 자손, 내 형제들한테 대접을 하는 거예요. 먹고 힘내라고. 산 사람도 안 먹으면 힘이 없잖아. 그런 것처럼 죽은 사람한테 먹고 힘내서 나 좀 봐줘 하는 굿이에요. 음.
산 사람도 먹고 살기 힘든데 무슨 죽은 사람한테 밥을 주냐, 또 이렇게 말하시는 분도 있어요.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봐요. 옛날부터 제사가 괜히 있지 않았을 거야. 산소가 괜히 있지 않았을 거야. 옛날 분들 보면 굉장히 똑똑하죠. 그 집이라든가 우리 옷이라든가 사계절 옷이라든가 집을 지은 그런 것들, 그리고 막 어떤 기구들 굉장히 똑똑하잖아요. 우리 지금보다 더 발달돼 있어요. 그때 보면은 그런 발달된 시대, 시대에 제사를 괜히 지내고 그 밥을 먹을 게 없으면 물 한 그릇 떠서라도 제사를 지냈단 말이야. 제사를 괜히 지내고 산소를 괜히 있지는 않았을 거라고. 왕들이 자기 산소를 고를 때 그 내 대에서 계속 왕이 나오게 하려고 전에 왕의 자리가 좋으면 그 위에 내 조상을 묻은 거 알고 계세요? 응. 그렇게 해서 산소를 그렇게 해서라도 조상의 힘을 발휘했던 게 우리나라거든. 그래서 여러분들이 <clears throat> 한번 생각을 해봐요. 지금 당장은 그렇지만 언젠가 이 힘이 여러분한테 큰 도움이 될 때가 있어요. 근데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제가 이렇게 말하지 않아도. 인스타그램에 딱 올렸더니 어, 내가 제일 좋아하는 국 이렇게 올리신 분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죽은 사람은 끝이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죽은 사람의 한이 더 무서우니까 그 망자의, 그렇다고 여러분 이런 마음으로 빌면 안 돼. 내가 오늘 상 차려주니까 로또 번호 알려주세요. 뭐 이런, 이런 마음으로 빌면 안 돼. 내가 오늘 이거 할 거니까 내가 투자한 거 뭐 대박 나고 이런, 이런 마음으로 빌면 안 돼요. 그냥, 그냥 많이 드시고 편안하세요. 이런 마음으로 빌어야 돼요. 그러면 조상이 알아서 도와줘요. 딱 봐서 필요한 만큼만. 그 이상은 안 해줘요. 왜냐면 그 이상 해줬으면은 우리 대한민국 다 재벌이어야 돼. 딱 그 사람이 받을 수 있는 만큼만 도와주고 조상이 쓸 수 있는 힘만큼만 써주는 거예요. 이따 맛이 다 해주는 거 아니에요. 또 남하고 비교해도 안 돼요. 어, 그건 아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그냥 태어난 게 아니잖아요. 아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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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우리 때부터 이렇게 태어났으니까 나조차도 내 밑에 사람들한테 대접받기를 원하니까 본인들도 내 윗사람들한테 대접하고 그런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재수굿보다는 진오귀굿을 저는 더 추천을 하고, 테마와 진오귀굿은 완전히 다른 굿이다. 요거 분명히 아셔야 되고, 진오귀굿에서 조상이 조상을 막 몸에 싣고 놀고 끝나고 뭐 발의공주가 없다, 쌀이 없다 이러면 진오귀가 아니에요. 조상 회원이에요. 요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.